안녕하세요, 명입니다. 오늘은 호캉스 가는 날. 너무 신났다고요? 죄송해요. 4월 30일, 1일, 2일 이렇게 3일간 연휴예요. 베트남은 주말에 안 쉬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어쨌든 연휴인데, 그래서 호치민에 있는 사람들이 근교 여행을 되게 많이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비교적 호치민은 되게 조용하고 차도 별로 안 다니고 그렇다 그래가지고 저는 오늘 호치민에 있는 가장 높은 빌딩이죠. 랜드마크 81 호텔에 다녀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요. 확실히 연휴여가지고 차도 안 막히고 너무너무 좋다. 저기 높은 빌딩이 우리가 이제 가는 랜드마크 81. 와, 근데 진짜 높긴 높다. 그지 여보?
응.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빈펄 럭셔리 호텔 이쪽으로 올라가면 되고요. 얼마나 높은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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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엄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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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시나요? 안 보이죠? 81층이에요. 이제 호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생각보다 호텔이 작다.
여기 로비
롯데월드 타워 비교하면 이거는 완전 반평수도 안 되겠다. 5성급이네. 이봐. 사이즈 이거밖에 안 돼.
5스타 호텔 로비는 48층에 있어서 뜨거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갈 거예요. 호텔 로비에 도착했습니다. 저기가 리셉션이라서 저기서 이거를 써야 돼요. 요거는 welcome tea. 뭐야? 뭔지 먹어봐. 엄마! <laughs>
어? You okay? You wanna get a tissue? 맛이 놀랐지? 이상한 맛이야.
하롱 허벌티예요.
You want some more? No, it's okay.
다 마셨어? 맛없다 해놓고? 룸 가기 전에 여기에서 기다려서 차 한잔하고 있으라 그래서 올라왔는데, 와, 여기는 와, 날씨가 진짜 너무 좋아. 이곳은 71층입니다. 얼만큼 높냐면 이렇게 높아요. 자, 이제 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네. 58층. 따라란. 오, 시원하다. 자, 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들어오자마자 바로 여기 화장실이 있고요. 짜란. 화장실 안에는 샤워 부스랑 화장실, 물도 있고 욕조도 되게 크네. 그리고 여기 티 마시는 거, 물이랑. 와, 생각보다 넓다. 그지? 이렇게 있고, 가장 중요한 거는 창문을 열면 짜라란
저희가 10이네.
이렇게 보입니다. 진짜 높죠? 오, 무서워. 이거 또 갖다 놨네. 이거 초콜릿인 것 같은데? 여보, 초콜릿 먹을래?
음,
왜?
여보는?
나 하나 집어 먹었는데.
이거 삼성이야.
Dear 레미영.
삼성 그거 아니야?
응?
이거 삼성.
Can you give me the room card? Room card? Yes.
어제 저녁 먹었던 66층. 여기는 요거트 코너. 우유랑 콘프레이크도 시리얼도 있고, 와, 깍두기 김치도 있어. 김밥도 있고, 모밀, 과일도 있고, 빵, 버터랑 잼. 여기도 빵 진짜 많네. 치즈, 이거 베이컨. 이거 뭐지? And 여기 반미 만들어주는데. 그리고 nem. 여기는 즉석에서 만들어주는 곳인데, 여기는 쌀국수랑 쌀국수, 그리고 베이컨이랑 소시지. 오, 잡채도 있어. 여기까지. 이거는 반권이라는 건데 여기서 바로 먹는 거야? 뷔페 스타일이야? <laughs> 그리고 여기는 쌀국수.
검사가 되나 모르겠다. 먹어볼래?
아니, 진짜 딱 맛있겠다. 쌀국수를 먹어. 여보, 숙주 좀 갖고 와라. 숙주. 여보는 안 넣어?
본인이 넣고 계시잖아요.
아니, 여보 거.
같이 가져온 거예요.
네. 그리고 이거는 입을 떼어서 넣어야 돼. 그리고 고추를 또 넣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얘를 이렇게 한번 이렇게 짜주면 끝. 고기도 많이 들어가 있고 맛있겠다. 한국이 아닌가 싶은 비주얼의 두 번째 dish. Dish는 와플, 프렌치 토스트, hash brown, 이거 뭐냐, 베이컨. 역시 후식은 과일이죠. 요거트랑 과일. 마지막 접시. And 커피.
안녕, 즐거웠어요. 가볼게요. 너무 가까이에서 못 담았다.